자, 일꾼 한 마리 잡고 두 마리 잡고 세 마리 잡고 그나마 물량으로 들어간 이득이 있었습니다. 한 번 털어내는데 성공했고요. 여기서 스프링갈드가 먼저 선제 공격을 하겠습니다만 망고넬을 먼저 공격했었어야 되는데 벌써 망고넬 두 개 맞고 벌써 애들 체력이 거지꼴이죠. 자, 오늘은 시작하자마자 일단 리플레이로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웜01 잉글랜드와 보틱스 아바스 왕조 간의 대결입니다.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죠. 안개 끄고요. 자, 일단은 3시 쪽 아바스 왕조의 보틱스 선수입니다. 그리고 바로 대칭되는 쪽에 9시 진영 쪽에 웜01 선수의 잉글랜드입니다. 잉글랜드 쪽에서는 역시나 이 시대에 많이 좀 힘을 실을 거라고 예상되고, 이 시대에 오는 그 러쉬를 얼마나 잘 막아내면서 아바스 쪽에서 그 전투를 어떻게 이끌어갈지가 좀 기대가 되는 경기입니다. 워낙에 또 보틱스 선수가 워낙에 이런 아바스 왕조를 잘하는 유저이기 때문에 델리 술탄부터 해가지고 보틱스 선수가 아바스, 델리 술탄 이런 의외의 아랍계통의 국가를 참 좋아했던 선수인 것 같아요. 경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이 건조한 아라비아에서 시작하는군요. 목소리가 없는 것 같다고요? 목소리 있지 않나? 잘 들리지 않나요? 목소리가 안 들리시면 말씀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잉글랜드 쪽에서는 현재 일꾼이 10기 정도 나와져 있고, 반대 보틱 선수 쪽에서는 9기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금으로 먼저 가는군요. 예, 채광 캠프를 지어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지어주게 되면은 딱 완성이 되자마자 바로 금 하나를 딱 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일꾼을 금에다 붙여주고 또 바로 채광 캠프를 그 다음에 지어주는 그런 빌드가 짜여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잉글랜드 쪽에서도 금 쪽에다가 먼저 가주는군요. 의외로 나무 쪽에다가 먼저 가는 경우도 많은데 요즘에는 다들 어떻게 하면 빠르게 시대를 올릴 수 있을까가 최대 관건인 메타인 상황이라 양쪽 다 금에다가 먼저 투자를 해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서로 정찰을 해주면서 바로 이제 대칭되는 쪽에다 바로 가주면서 양까지, 예, 보틱 선수가 먼저 잉글랜드를 발견을 하고요. 잉글랜드가 2분 34초 만에 의회관을 올라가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쪽에서도 GA집 올라가고 나서 무난하게 경제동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식량을 채집해주고 있고, 아, 양을 꽤 많이 챙겼네요. 양을 꽤 많이 챙긴 데다가 초반에 일꾼 수가 좀 늦었던 이유가 정찰병을 한 개 더 뽑았기 때문에, 예, 늦었던 걸로 확인이 되고요. 웜 선수 쪽에서는 정찰병을 한 기만 운영해주고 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정찰병 좀 갈렸는데 양을 얼마나 더 갖고 오느냐, 혹은 이제 추후에, 예, 사슴까지 나아가게 된다면은 사슴 채집을 얼마나 잘, 예, 기지 쪽으로 가져오느냐까지 판가름할 수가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추가적으로 나무에다가 계속 투자를 해주면서 이제 금 이후에 나무도 채집해주고 있는 아바스 보여주고 있고요. 웜 쪽에서도 이제 워낙에 그 장궁병이 나무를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나무 소비에 대한 대응 대책으로 일꾼을 8마리씩이나 지금 붙여주고, 지금 금은 캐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이 시대 올라갈 것까지만 보고 지금 금에 있는 친구들 다 뺀 다음에 나무 캐는 게 훨씬 더 이득인 상황이 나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장궁병 메타에 투자를 한다는 얘기는 이렇게 일꾼이 이렇게 나무에 많이 들어갔다는 얘기는 빠르게 지금 장궁병 러쉬를 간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바로 지금 웨이브 포인트부터 지금 찍어놨죠. 바로 금 쪽부터 견제를 들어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지금 요거에 대한 대응책이 좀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할 텐데 상대편 지금 정찰로 지금 장궁병 올라가는 데다가 나무밖에 안 캐고 있다. 이거는 이 시대에다가 올인을 한다는 얘기예요. 이거 어떻게 방어할지 좀 관건인데 아직까지 시대업도 지금 막 한창 하고 있는 데다가 일꾼이 얼른, 예, 병영을 좀 만들어내야 될 텐데 장궁병이 지금 찍혔고요. 첫 번째 장궁병이 나오고 있습니다. 장궁병 나왔고 출발했습니다. 적진 기지까지 확인해주면서 위치 확인 들어가고 있고요. 바로 기병양성소 올라가고 있는데 장궁병이 올 때까지 기병양성소가 지어지고 기병이 한 개가 나와야 되거든요. 장궁병, 예, 정찰병 오는 거, 예, 확인하고 잡아줬는데 이 얘기는 정찰병을 확인했다는 얘기는 지금 장궁병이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 기병 양성소에서 정말 최대한 스퍼트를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기병 양성소가 한 개 가지고 안 된 거라는 것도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두 개를 올려주죠. 아마 장궁병 세네 개를 상대로 홀로 공격 들어갔다가는 계속 헌납하게 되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다 감시초소까지 올려버립니다. 미리 금을 캐고 있던 친구들은 뒤쪽으로 빠져가지고 일단 일꾼에 대한 방어 대책 세워주고 있습니다.
장군이 또 들어가 버리면은 요것도 잡는데 한 세월 걸리기 때문에 기병을 좀 많이 쌓아내야 될 겁니다. 자, 지금 하필이면
مرحبا.
지금 이렇게 장군병 러시가 들어갈 때 인구수가 딱 막혀가지고 다시 풀어내긴 했습니다만, 이 막혔을 때 지금 장군병 타임이 잠깐 이렇게 끊겼을 때 지금은 기병 양성소에서 기병들 계속 돌려야겠죠? 혹시나 막힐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집을 더 지어야 될까 했는데 아직까지는 인구수 쪽에서는 굉장히 좀 여유롭고요. 기마병이 벌써 3개 정도 나왔습니다. 3개 정도 나왔으면은 근데 그 위에다 보병 양성소 하나 더 지어버리네요. 보병 양성소가 나온다는 얘기는 바로 창병들이 나와줄 거고, 이 창병들이 나오기 전에 미리 기병으로 빠르게 한번 먼저 찌르기가 들어가야 될 텐데요. 대장간 올라가고 있고요. 5개 정도 쌓였을 때 미리 슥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 옆에 감시 초소도 있고 창병들이 나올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장군이 현재 9기가 배치되어 있네요. 5기 정도면 충분히 무마시킬 수 있을 거예요. 가다가 한 명이 조금 더 피해를 많이 받겠지만 이거 정석으로 지금 공격 들어가기보다는 그냥 우에서 지금 외통수를 지금 치려고 하는 건가요? 병력들이 모여주고 있긴 한데 어디로 자꾸 뿔뿔이 흩어지고 있어요. 자, 뒤쪽에서 하나씩 하나씩 나오는 이렇게 생산지를 찔러주는 거 굉장히 좋은 선택이죠. 이러면은 여기 나왔던 장군병들이 그냥 들어가거나 아니면 빠지거나 밖에 할 수 없는데 지금 이렇게 나무 캐는 쪽으로 일단 장군병들 들어왔고요. 서로 일꾼 견제 들어가는데 일꾼이 먼저, 역시 장군병이 일꾼 잡는데 정말 사거리도 길고 정찰부도 함께 있기 때문에 나무 쪽에다 견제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 자, 이거 피해를 줄이려면 여기 뭐 늑대나 하나씩 나오는 장군들 이런 거 말고 일꾼을 건드려야 되는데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장군병보다 일꾼을 잡는 속도는 느릴 겁니다. 기지 안쪽에서도 어느 정도 기마병이 쌓였기 때문에 장군이 혹시 온다면 이걸로 무마시키면 될 것 같고, 계속 이렇게 남은 목핵에만 막아주더라도 장군의 생산 라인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이쪽에서 벌써 나무가 25밖에 남지 않았고 식량도 지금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식량도 한번 딱 찌르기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 기마병만으로는 좀 힘들죠. 자, 장군병이 있는 쪽으로 기마병이 좀 움직여주고 있는데 창병 3기가 있는 게 굉장히 좀 껄끄러워요.
이쪽에서도 궁병을 좀 준비해주는 게 좋긴 한데 지금 당장의 자원이 굉장히 좀 빠듯한 상황일 거라 예, 남은 거 좀 많이 빠듯하죠.
جاهزة للعمل.
일꾼 쪽으로 한번 들어갔었는데 장군병들 나와있고 뭐 하면 주민들도 잉글랜드는 화살을 쏠 수가 있기 때문에 기마병에 대한 대응책이 아주 없지는 않습니다. 일단 극한으로 기마병들 체력 예, 몸빵 돌려가면서 근데 창병들 들어가죠? 바로 맞기 전에 기마병들 빠져주고요. 뒤쪽에서는 일꾼 견제하랴, 앞쪽에서는 장군병들 그리고 창병들 상대하랴 지금 바쁩니다. 이러는 와중에 지금 창병들 계속 쌓일 거거든요. 이거 빠르게 기마병에서 궁사양성소 올려놔가지고 바로 메타 바꿔내야 됩니다. 혹시나 뒤쪽으로 우회 들어올 거 예, 벽 쳐주는 거 좋은 선택이고요. 장궁병 생산 라인이 더 이상은 안 된다라고 판단해서 장궁병을 아까처럼 막 계속 찍어내고 예, 적진으로 보내주진 않고 있습니다. 지금 약간 뽑는 거는 거의 방어용 정도로만 뽑아주고 있어요. 자, 본진에 장궁병이 들어갔는데 일꾼들 한 개 죽어났죠? 일꾼 격차가 계속 이렇게 벌어질 텐데 내정 열심히 돌려가지고 따라잡아야 됩니다. 예, 일단은 금전적으로 일단 절반 가격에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꾼 생산의 식량 소모량은 일단 앞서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지는 않을 거예요. 34대 30, 예, 한 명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죠. 기마병이 한 번에 쓱 들어가서 자, 일꾼 한 마리 잡고 두 마리 잡고 세 마리 잡고 기마병이 물량으로 들어간 예, 이득이 있었습니다. 한 번 털어내는데 성공했고요. 문제는 그 이상을 하지 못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남은 목핵에 지금 막는 것만으로도 장군병들 쌓아내는 거 혹은 앞에 전방에 천병들을 쌓아내는 거에 약간 애로사항을 꼽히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창병이랑 장군들이 꽤나 나왔다는 거. 자, 부시 안에 들어갔다가 올 걸 대비해 주는데 창병이랑 같이 들어가면 그냥 빠져야죠.
الخيال مستعد.
시청자 초대 관전 해야죠. 예, 시청자분들이 게임하실 분들이만 있다면은 바로 관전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킨지 방금 방송을 켜가지고 예, 리플레이부터 보고 있었어요.
سأنفذ. اثبتوا الآن.
자, 우회해서 들어가는 쪽에는 이미 열심히 창병들이 뛰어가고 있습니다. 들어가려다가 창병들 보자마자 빠져주고요. 이거 뒤쪽에서 이렇게 기마병으로 견제를 들어가고 있다 보니까 전방의 공격 라인업이 굉장히 좀 많이 멈췄죠. 이 사이에 일꾼들 돌려가면서 내정 작업 들어가야 됩니다. 궁수도 많이 생겼기 때문에 전방에 있는 창병들 라인도 밀어낼 수가 있을 거라고 보여줘요. 장궁병들 좀 많죠? 근데 저거를 상대하기는 뒤에 있는 창병들이 함께 있기 때문에 함부로 들어가지 못하고 계속 빠지기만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뒤쪽 백단에서도 병력을 꽤나 많이 모아놨죠? 한번 갈무리 한번 한 다음에 전방부터 천천히 밀어내는 이런 전략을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도티 선수가 지금 창병과 궁수들 조합으로 계속 병력들 모아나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신선식품이 일꾼 가격을 절반으로 줄여줘가지고 상대보다 식량에 대한 부담감이 많이 좀 덜하죠. 반면에 지금 웜01, 잉글랜드 쪽에서는 지금 식량이 벌써 25대로 확 줄어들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969대 35. 여기 뭐 장군병도 뽑고 창병도 뽑고 일꾼도 뽑고 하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자, 내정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집 지어주면서 대장간도 지어주고 있습니다. 대장간에서 지금 아직까지 공성기술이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거를 못 보고 있으니까 지금 뭐 적진을 찌르고 들어간다, 뭐 이런 상태까지는 아니네요.
أمرك يا سيد. مستعد.
장군병의 현재로 정찰병도 쓱 빠져주고요. 자, 한번 잉글랜드 쪽의 병력들이 한번 뭉칠 것 같습니다. 꽤나 많은 병력이거든요. 아무리 기마병들이 좀 많다고 하더라도 쉽지만은 않아 보이는데요. 이거는 여기서도 기마병들을 꽤나 많이 뽑아주고 궁수들 가지고 창병들 상대해주고. 자, 어느새 40명 가까이 모였습니다. 40명 넘게 모이고 있어요. 반면에 이쪽은 기마병들이 지금 백단에서 본진을 지금 계속 건드려주고 있느라고 요거 다시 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요. 본진 러시, 본진에서 지금 레이드 뛰고 있는 건 지금 빠진 다음에 여기 있는 병력들이 합쳐가지고 한타 싸움 한번 벌여주고 거기서 나오는 승패 상황에서 바로 적진까지 들어갈지 아니면 빠져서 할지. 아, 근데 마을회관을 두 개 갑니다. 이 와중에 내정은 못 참지. 자, 정찰병 뒤늦게 장군병들이 공격하는 거 확인했고요. 빠르게 도망가야죠. 아, 이거 확인 못했죠. 그냥 공격을 들어갔다가 쓰러집니다. 자, 눈도 멀어지게 됐는데 장병들이 꽤나 많이 몰려서 일꾼이 있는 쪽으로 들어갑니다. 기마병도 있고 궁술도 여기도 나름 적지 않게 모였기 때문에. 자, 근데 부시한 쪽에서 먼저 선제공격 들어갔죠? 기마병들이 먼저 들어가면서 문제는 다음 창병! 요거는 기마병들 빠지고 궁수를 가지고 창병을 잡아야죠. 아, 이거 부시를 이용한 플레이가 웜01 선수가 너무 좋았어요. 여기 부시를 통한 선제 공격에서 아, 너무 좋았는데요. 예, 전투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기세에 밀어붙여 주려고 일꾼까지 한번 쓱 건드려 주려고 들어갑니다. 자, 다음으로 올라가는 건 문화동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ETC이기 때문에 마을회관이 타운센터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일꾼 수에서는 안 밀릴 거예요. 이 상태로 내전까지 쭉 달려서 어떻게든 지금 내가 봤을 때 이거는 후반까지는 간다. 갈 것 같으니까 후반 도모를 한번 해보자 라는 아바스의 지금 계략인 것 같습니다. 보틱 선수가 현재 그렇게 생각한 것 같고, 잉글랜드 쪽에서는 3시대를 아직까지는 가진 않고 있어요. 3시대를 가려면 적어도 이 장군들이 한번 일꾼들 한번 싹 털어내주는 그런 상황을 가야지 3시대에 좀 싸움이 비벼질 것 같은데 이대로 가다가 3시대 싸움 못 비비거든요.
الرامي مستعد. جيدا جيدا.
장군병으로 좀 탄탄한 아바스 왕국을 밀어내지 못하고 있는데
أبوغا ستريلبورن.
잉글랜드 쪽에 한번 공격 들어가는 아바스. 창병들이 지금 일꾼 쪽에 대비하고 있었고요. 자, 여기저기서 창병들이 거의 뭐에 엄청 튀어나오네요. 이거 같은 상태로 같이 이렇게 내정 작업 들어가면은 잉글랜드가 아바스를 못 따라가요. 기본적으로 상대를 ETC에다가 일꾼 수도 50% 저렴한 가격으로 지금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러쉬를 통해서 공격적으로 지금 들어가서 상대편을 끌어내려야 됩니다. 이제 이 시대에 올라갈 상황, 예, 준비됐는데, 자원 준비됐는데 왕궁 올라갑니다. 요걸로 ETC 역할을 같이 해줄 것 같긴 한데 이미 한 박자가 늦었죠. 이쪽에서는 지금 장궁병들 상대하기 위한 망고넬 올라가고 있고요.
다가 본진, 일꾼들까지 찌르게 한번 쓱 잡아내나요? 일꾼, 이렇게 또 조금 조금씩 피해주면 여기 또 올라가는 거 확인했거든요. 랜드마크 올라가는 거 확인했거든요. 들어가는 거 겨우겨우 잡아내주고요. 창병한테 좀 당하더라도 한 번씩 훑고 왔습니다. 가는 와중에 요거까지 다 잡나요? 잡아냈고요. 자, 졸지 3마리밖에 남지 않았고 3마리 남은 것도 체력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ماذا لديك
자, 망고넬 올라가면서 자, 뒤쪽에 있는 기마병들은 한 커플 좀 걷어냈지만 이제 전방에서 망고넬이 압박할 겁니다. 네, 기본 베이스, 전투 베이스 병력 자체가 장궁병이라 망고넬한테 한번 걸리면 답이 없을 수준이긴 한데
من يريد الموت؟ لقد انتهى الأمر.
망고넬 2개째까지 나왔고요. 자, 검수소 불 태워주면서 성영험원 보너스도 못 받게 만들어주고 다음은 보병 양성소를 건드리겠죠.
دمر العدو.
자, 잉글랜드에선 저거 하나 내어주고 그 사이에 여기도 이제 어떻게 왕궁으로 ETC가 되었기 때문에 ETC 일꾼으로 따라잡으려고 할 것 같은데 이건 3TC까지 가도 일꾼수를 쉽게 못 따라잡을 거예요. 고티 선수가 현재 일꾼수가 68, 51, 벌써부터 일꾼수가 격차가 나고 있습니다. 장궁병으로 찌르기 들어왔을 때 일꾼 한번 이제 거의 회생이 많이 안 될 정도로 일꾼 한번 털었었어야 되는데 기마병 한번 더 들어갔다가 그냥 여기서 쓰러지는군요. 오히려 지금 일꾼을 견제 들어가고 있는 게 아바스 제국이라 스프링갈드 나오면서 망고를 한번 걷어낼 준비하고 있습니다만 내정을 따라잡으려면은 이미 전투 도착할 때쯤에 이미 4시대 준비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مستعد لإطلاق الاستعداد.
게다가 맵 중앙 쪽에다가 성채 알박기까지 들어간 다음에 의료시설 올라가면 그거 나름대로 상당히 곤혹스러울 거고, 스프링갈드를 상대하기 위한 마스프링갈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망고넬 투석기가 현재 2기 가고 있는데 이거 일꾼수 많이 불안불안해 보이죠? 거기다 창기병까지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바스 준비 많이 했습니다.
لقد انتهى الأمر.
나무 때문에 지금 일꾼들이 보이질 않는군요. 여기서 스프링갈드가 먼저 선제 공격을 하겠습니다만 망고넬을 먼저 공격했었어야 되는데 벌써 예, 망고넬 두 개 맞고 벌써 애들 체력이 거지꼴이죠. 스프링갈드가 빛을 발해서 망고넬을 좀 처단을 해줘야 될 텐데 망고넬 혼자 너무 깊숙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사실 이 망고넬이 잡히면 창기병이 있다고는 하지만 사실 여기에 이쪽 이제 우리 보티 선수의 전투의 핵심은 망고넬이거든요. 자, 일단 밭 전부 다 쑥대밭으로 만들어주고요. 찹쌀떡 맛 몰랑이님 반갑습니다. 지금 망고넬부터 끌어먹고 그 다음 전투를 개시해야 되는데 지금 스프링갈드가 지금 양껏 나오지가 않아서 그래서 지금 창병들이랑 뭐다 지금 병력들을 싹 긁어 모아야 돼요. 지금 웜이 지금 요거 견제하려면은 창기병 돌진하는 건 창병으로 막아내주고 스프링갈드가 어떻게든 망고넬 잡아주고. 아, 근데 너무 탄탄하게 구성을 잘해왔어요. 앞에는 창기병, 중간에는 베테랑 궁사, 후방에는 스프링갈드와 망고넬. 지금 3위일체가 지금 완벽하게 지금 갖춰졌기 때문에 이게 또 너무 장궁병 스팸이라서 안 되는 거거든요. 지금 장궁병이 지금 3시대 와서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게 3시대만 가면 장궁병이 할 포지션이 굉장히 좀 그냥 궁수의 연장선상이라서 빨리 버리고 다음 대비책을 좀 준비하던가 해야 되는데, 아니면 저렇게 많이 뽑았을 거면 이 시대 때 진짜 일꾼수를 테러를 제대로 해서 예, 그 잉글랜드가 약해진 3시대에 상대를 같이 약하게 만들어내줘야 돼요. 같이 이제 내정으로 배를 쨘다? 예, 그 잉글랜드 쪽에서 그럼 답이 없고요. 왜냐면 이제 내정으로 3시대 올라가서부터 내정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만한 게 없거든요. 장궁병도 사실상 이제 이 시대 때 싸움의 피크인 친구들이라 장궁병 뭐 이제 스프링갈드 요 조합이 사실상 대부분의 잉글랜드인데, 그러면 창기병 이런 뭐 아니면 기사 이런 친구들에 대한 대비가 좀 부족해져요.
뒤쪽에서 나무 싹싹 긁어 모으고 있는데 요, 뭐야 요 늑대 뭡니까 이거? 자, 조금 조금씩 압박하면서 전방에서 압박 들어가고 있고요. 스프링갈드가 먼저 스프링갈드를 잡고 그다음 망고네를 잡고, 아 근데 망고네를 잡지 못하고 스프링갈드가 궁수들에 의해서 창문을 다 쓰러지고요. 이게 장군명으로 뭘 뭐 스팸으로 뭔가 해볼 만한 상황에서는 이미 상대편 궁수도 물량이 너무 많아요. 기사도 물량이 적었었고요. 이렇게 스프링갈드가 쓰러지게 되면서 경기 끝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경기 끝나게 됐습니다.